무슨 일이야?
Hmm. Hmm.
아, 안 돼! 오, 너무 위험해요. 와, 정말 좋아. 살려주세요. 도와주세요. 그는 도움이 필요해요. 천천히. 위험해. 비켜! 비켜! 너무 피곤해요. 아, 아, 아파! 내가 문제에 있어. 구급차 불러주세요. 괜찮은 거야? 네, 괜찮아. 그래, 정확히! 대단해! 이 차는 너무 예뻐요. 빨리 고칠게요. 좋다, 됐다. 고마워, 또 봐요. 집에 가자!